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보시다시피 하이라이트 15주년 팝업에 제가 다녀왔습니다. 팝업은 10월 17일 목요일 오전 11시 오픈런으로 다녀왔고요. 일단 엄청 많이 샀는데 뭘 샀을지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일단 제가 구매한 것을 먼저 알려드리자면요. 포토카드 슬리브 세트 멤버별로 한 개씩, 그리고 럭키 메시지 스크래치 카드 2개, 포카홀더 키링 멤버별로 하나씩, 그리고 collector book 하나, 배지 멤버별로 하나씩인데 이거 한 개는 특친분 거 대신 구매했고요. 아크릴 스마트톡 하나, 캔들 세트는 구매하려고 써놨으나 앞에서 품절되는 바람에 사지 못했고요. 헤어 scrunchie 하나, bucket hat 하나, 그리고 봉투 하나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바로 하나씩 열어봐야겠죠? 가장 먼저 볼 것은 입장 포카고요. 저는 바로 이렇게 동훈이를 받았어요. 행운 부적이고 뒤에는 손글씨로 이렇게 귀엽게 그려져 있죠. 10만원 이상 구매 시 주는 영수증을 제가 30만원대여가지고 3장밖에 못 받았고요. 받은 사람은 요섭이, 동훈이, 기광이 이렇게 받아서 두준이가 없어요. 아쉽게도. 그리고 5만원 이상 구매 시 주는 미공포도 6장 받았는데요. 먼저 두준이, 그리고 기광이, 같은 기광이 2개, 쉿 기광, 또 쉿 기광, 동훈이 이렇게 해서 요섭이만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굿즈를 하나씩 볼 텐데 헤어 scrunchie부터 볼게요. 자, 헤어 scrunchie는 하이라이트라고 달려있고 이게 지금 이 픽셀 고리가 여기 걸려있어야 되는데 벌어져 있어요, 여러분. 구매하셨다면 한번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원래 지난번 명탐정 때도 scrunchie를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명탐정 때래. 운동회 때. 근데 그때는 제가 머리가 짧아서 구매를 안 했다가 이번에는 머리가 조금 길어져서 한번 묶어보려고 구매를 했어요. 다음은 bucket hat. 약간 아이보리색, 완전 화이트는 아니고 아이보리색 털로 되어 있고 여기 하이라이트라고 자수로 적혀 있고요. 그리고 내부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 한번 써볼게요. 이번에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지 않을 거지만 저는 일단 모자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모자 굿즈가 있으면 웬만하면 사는 편이에요. 큼직하고 아주 좋군요. 다음은 배지 한번 볼게요. 배지는 이렇게 4종류고 퍼즐처럼 생겼잖아요. 이런 식으로 맞물린답니다. 보이시나요? 짠! 이런 식으로 4명이 하나의 조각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꽤 괜찮지 않나요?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다음은 아크릴 스마트톡이에요. 귀엽죠? 이번에 그 팝업 스토어에 보시면 엄청 큰 케이크 하나가 있을 거예요. 그게 이거랑 똑같은 케이크 같은데 이번에 아주 신경을 많이 썼다는 느낌이 들죠? 스마트톡 쓰시는 분들은 꼭 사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쁘거든요.
다음은 스크래치 카드 한번 열어볼 건데요. 스크래치 카드는 혹시나 잘못 들어있을까봐 또는 교환해야 될까봐 미리 뜯었었고요. 첫 번째 거에서는 바로 두준이의 메시지랑 그리고 풍선 물고 있는 기광이 컴포 포카가 이렇게 나왔고요. 두 번째 거에서는 요섭이의 메시지 카드랑 요섭이의 도나스를 들고 있는 컴포 포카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셀카 포카를 모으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이렇게 컴포만 두 개가 나와서 어떻게 해야 되나 아쉽네요. 메시지 카드 같은 경우는 한번 양도를 더 구할 생각이고 온라인 판매가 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그걸로 긁고 싶은데 스크래치 카드는 그래도 지류라서 수량 제한을 안 둘 줄 알았더니 아무튼 그렇습니다. 다음은 캔들 한번 볼게요. 캔들 아까 구매 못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구매했나 같이 간 일행이 있는데 대신 사줬고요. 여기 하이라이트라고 써있고 반짝반짝한 게 이렇게 있어요. 또 껍질이 벗겨져 있는 이유가 혹시나 하자가 있을까봐 한번 열어봤어서 열면 포카랑 캔들 본품이 들어있어요. 캔들은 참고로 어떠한 포장지도 없이 이렇게 들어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 하이라이트라고 스티커 붙어있고요. sprinkle이 위에 얹어져 있는데 간혹 녹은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되고요. 이게 속에 메시지 필름이 들어있다고 해요. 여기 약간 희미하게 보이는 여기가 왠지 있을 것 같은데 메시지 필름을 보려면 녹여야 해요. 얘를 일단. 근데 녹여야 되는데 그냥 멍하니 녹이다 보면 필름까지 다 태워먹을 수 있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향은 어디서 많이 맡아본 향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포카를 또 볼까요? 포카는 총 8종이 들어있고요. 그죠? 두준이의 볼하트, 그 뒤에가 진짜 귀엽죠? 등 돌리고 하트를 하고 있는 두준이. 그리고 셀폰은 앞에 다 볼하트예요. 요섭이, 기광이, 동훈이. 그리고 이렇게 입장 포카처럼 색깔별로 되어 있는 포카가 하나씩 들어있는데 두준이는 라이트와 함께해서 내 하루가 완벽해 하고 케이크를 이렇게 그렸고요. 뒤에는 다 똑같이 초점이 안 잡히네? 이거예요. 라이트의 행복이 곧 우리의 행복이야. 꽃길만 걷게 해줄게. 행운 부적 365일 언제나 라이트에게 행복을 전달할게요. 이렇게 4장 왔어요. 다음은 포토카드 홀더 키링 한번 볼게요. 짠! 일단 이렇게 게임기 모양으로 되어 있는 홀더고요. 속에는 포카가 한 장씩 들어있죠. 약간 뻑뻑해서 조심스럽게 빼야겠어요. 뒷면은 이 뒷면이랑 비슷하고 상징색으로 되어 있고요. 손하트 하고 있는 두준이.
그 요섭이, 확실히 요섭이가 배경도 노란색인데 얘가 노란색이니까 제일 낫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광이 아궁빵인 듯 아닌 듯한 느낌이죠. 약간 공식에서 이렇게 키링, holder keyring으로 제대로 멤버별로 하나씩 해준 것 같아서 괜찮아요. 동훈이. 그리고 바로 포토카드 슬리브도 볼게요. 또 멤버별로 하나씩 샀고요. 이거는 핑크색 배경이에요. 이렇게 볼콕 두준이, 뒷면은 파란색이고 슬리브 자체가 되게 이쁘게 생겼어요. 15주년 기념이라서 이렇게 꽃가를 쓰고 있고 sprinkle 같은 게 날리고 있는 그런 슬리브예요. 요섭이가 진짜 이거 포카가 미쳤어요. 어떻게 이렇게 깜찍한 포즈를 할 생각을 했을까? 무조건 구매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죠. 이거 기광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훈이. 이번엔 대망의 collectorbook 샀는데 저는 collectorbook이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laughs> 그냥 전복 collectorbook이겠거니 했는데 알고 보니까 무려 4단이었고요. 저는 이렇게 가로로 해서 포카 하나씩 넣는 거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 이렇게 큼직하게 하이라이트라고 적혀있고요. 지금까지 나온 collectorbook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또 하이라이트 써있고 뒷면도 이렇게, 여기 키링 같은 거 꽂을 수 있는 구멍도 있고요. 여기도 포카가 들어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 앞에는 종이를 변경할 수 있으니까 뭐 좀 큼직한 폴라로이드 같은 거 있으면 껴도 좋을 것 같아요. 4개씩 들어가는 거라서 어디 보자. 약간 그래도 슬리브 끼고 넣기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속지를 추가하거나 할 순 없지만 꽤나 많은 장수예요. 80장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 포카를 한번 볼까요? 뒷면은 이렇게 돼 있고 넥타이를 잡고 있는 두준이, V 요섭이, 주먹을 볼에 대고 있는 기광이, 동그랗게 하고 있는 동훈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럭드가 남았어요. 럭드는 제가 총 20번 했고요. 20개가 왔겠죠. 결과가 어떤지 지금 같이 한번 다시 볼게요. 첫 번째부터 킷 두준이, V 두준이. 전 이번에도 목표는 셀카 전용 모으기예요. 예쁜 요섭이, 고양이 귀 기광이, V 기광이, 꽃받침 동훈이, V 동훈이 이렇게 해서 일단 셀포는 요섭이 하나 빼고 다 있고요. 이제 이만큼이 그러면은 컨포거든요. 컨포 어떤 거 있나 같이 볼게요. 곰돌이 기광이, 곰돌이 기광이 2개, 풍선 요섭이, 스티커 요섭이, 스티커 요섭이 2개, 자동차 두준이, V 두준 2개라서 하나 중복이고요. V 동훈이도 중복, 스티커 기광이 중복 2개, 스티커 동훈이 네 중복이죠. 그리고 케이크 동훈이까지 이렇게 나와서 일단 교환이나 양도를 보내야 될 것 같고요. 자, 콜북에 포카를 넣기 전에 여러분 럭드를 20번을 했다 그랬잖아요. 한 번은 왼쪽 기계에서 10번을 해서 까만 봉투 10장이 나왔고, 오른쪽 기계로 바꿔서 그 다음 10번을 했는데 하나가 이렇게 빨간 봉투가 나왔어요. 팝업 갔다 오신 분은 아실 거예요. 이 빨간 봉투가 뭘 의미하는지. 바로 사인 폴라로이드가 하나 당첨이 됐고요. 그래서 과연 누가 나왔는지 한번 봐야겠죠? 바로 꺼내볼게요. 하나, 둘, 셋, 짠! 바로 꽃받침 하고 있는 두준이 폴라로이드가 나왔어요. 아주 소중합니다. 예쁘죠? 굉장히 귀여운 폴라로이드가 나왔어요. 너무 진짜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나한테도 사포리? 이러면서. <laughs> 자, 먼저 맨 앞은 입장 포카 넣어줄 건데 지금 나머지 세 개는 너무 양도를 받든지 해야 되니까 동훈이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그 뒤에는 미공포를 넣어줄게요. 두준, 요섭, 기광, 동훈 딱 4개씩이라서 좋아요. 4명인데 4개라니 아주 좋죠. 이쪽에 이렇게 요섭이만 오지 않을 수가 있는지. 그래도 양도를 받았으니까요. 다음은 슬리브 넣어줍시다. 넣고 보니까 이게 홀더 키링 포카였네요. 그리고 진짜 슬리브 포카 이렇게 넣고 예쁘죠? 캔들 포카 먼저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고 다음은 럭드 먼저 넣어줄게요. 럭드는 어차피 8개 넣을 거니까 이렇게 넣어줄게요. 컬렉터북 포카를 넣어주고 사인 폴라로이드 여기다 넣어줄게요. 저는 이제 지금까지 사인 폴라로이드 받은 게 이제 3개가 되었어요. 두준이가 2개, 요섭이가 1개. 일단 포카는 다 정리한 것 같아요. 아! <laughs> 안 한 거 생각났다. 메시지 카드 안 넣었네요. 일단은 뒤에다 넣을게요. 맨 앞에 입장 포카, 미공포, 슬리브랑 홀더 키링, 캔들, 럭드, 콜북 포카, 그리고 사인 폴라로이드, 그리고 메시지 카드, 스크래치 카드 포카는 언제 모으죠? 이렇게 해서 오늘 정말 길었던 우리 하이라이트 15주년 팝업 MD 깡이 끝났습니다. 만족스러우셨나요, 여러분? 대리 만족을 하셨다면 그것도 저한테는 너무나도 큰 기쁨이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번 팝업 MD를 다 모으는 <laughs> 그 날까지 저희 영상 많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